초록나뭇잎이 노랗게 물이 드는 시월입니다. 귀한 발걸음 주신 내빈님들을 모시고 정다운 가곡포럼 제십 회 정기연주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본회 전병도 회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.
예, 대단히 반갑습니다.
잠깐요. 갔습니까? 아유, 미안합니다. 가만있어봐요. 왜 그러지?
이쪽으로. 여기 사 번 아닌가요?
봅니까? 네. 아니, 그 목사님 밑에 걸 꺼보니까 목사님 어디 계시나?
예, 예, 그렇죠.
위에 게 다 마비돼 버네요.
예, 대단히 죄송합니다.
아니, 얘만 그래.
그 저희들이 세팅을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마 이렇게 이것도 예, 그 오늘도 늘 잊지 않고 저희 정다운 가곡 포럼 정기 연주회에 참석하신 어, 많은 내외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들 벌써 이 연주회를 시작한 지가 벌써 열 번째, 지금 십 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어, 멀리 또 부산에서, 대구에서, 또 창원에서 저희 가곡 동호인들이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또 좋은 자리가 되고 또 저희 가곡 포럼 회원님들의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를 할 수 있는 이런 어, 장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상당히 날씨도 좋고 아마 여러 가지로 다 좋은 것 같습니다. 특히 오늘 또 어, 부산에서 특별 출연하신 우리 함종윤 목사님, 그리고 어, 소프라노 조신미 선생님, 어, 오늘 이렇게 어, 참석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. 나도 오늘 어, 저희들도 어, 그동안 열심히 연습한 이런 그 노래를 마음껏 발휘를 해서 오늘 이 장을 어, 빛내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반주를 맡아줄 피아니스트 손세례 어, 반주자가 인사합니다. 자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또 영상을 만드시는 지부길 선생님 또 감사드립니다. 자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마산 가곡 부르기 전 회장님이신 김경선 회장님 오셨습니다. 아, 아직 바깥에 계신가 봅니다. 네. 아, 계십니까? 네. 또 어, 창원 가곡 부르기 운영위원이신 김영희님 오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오늘 연주하는 하는 그리움이 강물처럼 시를 지으신 이경자 시인님 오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마산 가곡 부르기 운영위원이신 박동성님 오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음악지도자협회 명예회장님이시며 시인이신 정영숙님 오셨습니다. 다음은 다 함께 노래를 부르는 순서입니다. 자, 가지고 계시는 악보 저 구름 흘러가는 곳 노래를 부산 가, 부산예술가곡연주회 대표이신 조신미님의 지휘로 노래하겠습니다.